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은요, 중국 원어민들이 매일 쓰는 말 의문대사 什么 편입니다. 什么, 무엇 또는 무슨 이런 뜻을 가진 이 단어는요, 우리 한국어로도 그래요. 야, 뭐 먹어? 야, 너 무슨 생각해? 라고 할 때 뭐 먹어, 뭐 또는 무슨 생각해, 무슨 이런 단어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단어들이죠. 중국어에서도 이 什么가 그렇습니다. 일상에서 정말 매일 나오고요. 제가 중국 드라마 5편을 빅데이터 분석을 했는데요. 이 5편 안에서만 4397번 什么가 등장을 합니다. 정말 엄청난 빈도수이거든요. 자, 그래서요, 제가 몇 편의 영상을 통해서 이 什么라는 문장을 다 분석해 드리고자 합니다. 什么의 용법별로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난이도별로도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기초학습자뿐만 아니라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도 정말 도움되는 내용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문장 반복 영상만 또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중국인이 일상에서 매일 쓰는 말 시리즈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옆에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중국어에 관련된 유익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보기 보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은 조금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드라마 영상들을 가지고 와서 또 진행 또 해볼 거니까요. 오늘 기초를 좀 잘 닦아 놓으셔야 다음 영상을 보시기에도 수월하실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짜잔! 이렇게 여러 가지 문장들을 뽑아왔어요. 총 31개의 문장이고요. 이 문장들은 어디에서 뽑아왔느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핫한 책이죠. <laughs> 제가 집필한 중국어 회화 100일의 기적. 지금 20쇄까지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보기 보기.
자, 이 책 안에서 什么 이 단어를 사용한 모든 문장을 가지고 왔어요. 1강부터 100강 중에서의 什么 문장들을 다 가지고 왔으니까 이 영상 하나만으로 교재 안에 있는 什么를 완벽하게 정복을 하는 겁니다. 이 PDF 파일은요, 우리 우기부기 월드 카페에다가 올려두도록 할 테니까요. 그냥 무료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어렵지 않고 등업하시는데도 댓글 2개만 다시면 바로 등업이 가능하시니까요. 오셔서 무료로 다운을 받으시고요. 자, 이 자료를 다운을 받으셨으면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 什么의 일반적인 용법이에요. 무엇이라는 뜻으로 하나의 대상을 가리킵니다. 뭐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냥 무엇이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我们吃什么, 이거 3일차에 나왔던 문장입니다. 我们吃什么, 우리 뭐 먹지? 라는 문장이죠. 吃 하면 먹다죠. 我们吃什么.
我们吃什么? 이제 질문이니까 뒤에 있는 뭐자가 살짝 올라가죠. 어감이 什么我们吃什么? 우리 뭐 먹어? 라고 묻는 문장인데요. 여기에서 잠깐 발음을 짚어드리자면 什么 원래 이성경성은 3도, 5도, 3도 진행이어서 아, 什么 이렇게 진행이 돼야 하지만 이 什么라는 단어는 조금 특수한 친구예요. 아 이렇게 되지 않고 그냥 什么 아 이렇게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 什么라는 단어의 특징 자체가 무엇, 무슨 이런 의문을 나타내는 단어이기 때문에 문장의 끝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我们吃什么? 우리 뭐 먹어? 이렇게 약간 어감이 탁 올라갑니다. 이렇게 어감이 올라가다 보니까 什么라는 단어는 당연히 什么 이렇게 어감이 떨어지면서 끝나는 게 아니고 什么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원어민들이 매일 사용하다 보니까 이 단어 자체의 발음이 굳어져 버려서 꼭 문장뿐만이 아니라 앞에 올 때도 什么 뭐뭐 무슨 생각할 때 什么想法 이렇게 하지 않고요. 什么想法什么想法什么想法 이런 식으로 그냥 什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什么라는 단어는 什么 이성경성의 이 규칙을 지키지 않고 이 단어만 특별히 什么 아 이렇게 발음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삼성경성이랑 비슷합니다. 아, 아 삼성경성이고요. 이 什么는 아 이건데요. 둘 다 올라가는 소리지만 삼성경성과는 완전히 달라요. 삼성경성은 밑에 소리에서 올라오지만 什么는 약간 위쪽에서 그냥 바로 올라갑니다. 什么,什么, 아, 什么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성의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아, 什么,什么,什么.我们吃什么?我们吃什么? 우리 뭐 먹지? 我们吃什么?我们吃什么?我们吃什么?我们吃什么? 두 번째 문장. 你做什么?你做什么? 너 뭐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你做什么?做하면 하다라는 동사죠. 你做什么? 너 뭐하니? 你做什么?你做什么?你做什么?你做什么?你做什么? 하다라는 做를 干으로 바꿔서 你干什么? 이렇게 해도 되겠죠. 你干什么?你干什么?你做什么?你做什么?你看什么?看 보다라는 뜻이죠. 你看什么? 너 뭘 보니? 무얼 보니? 무엇을 보니? 라는 뜻이죠. 你看什么?你看什么?你看什么?你看什么?你看什么?你看什么? 4일차에 가면 你教什么? 당신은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라고 묻는 표현이 있어요. 教 하면 가르치다 라는 표현입니다. 教,你教什么?
你教什么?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물론 앞에 있는 你를 您으로 바꿔주면 이 문장의 예의도를 조금 더 높일 수가 있겠죠. 您教什么? 당신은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이렇게 您으로 바꿔주면 조금 더 예의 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你教什么?你教什么?你教什么?你教什么? 자, 그리고 11차에 나오는 문장, 什么의 대표적인 문장이죠. 这是什么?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这是手机. 이것은 핸드폰입니다. 할 때 这是什么? 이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장. 这是什么?这是什么?这是什么?这是什么?这是什么? 21차. 你喝什么? 무엇을 마시세요? 喝 하면 마시다 라는 표현이죠. 일성입니다. 喝,喝,你喝什么?你喝什么? 무엇을 마시십니까? 你喝什么?你喝什么? 물론 지금 진행형을 나타내는 在를 앞에다가 붙여도 되겠죠. 你在喝什么?你在喝什么?你在喝什么? 뒤에다가 이 진행의 느낌 너를 또 추가할 수 있어요. 你在喝什么呢?你在喝什么呢?你在喝什么呢?你喝什么?你喝什么?你喝什么?你喝什么? 자, 그리고 31차 가면요. 你们要什么? 여러분들은, 당신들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要가 사용됐습니다. 要, 원하다 라는 표현이죠. 什么? 무엇을 원하십니까? 你们要什么? 여러분들은 무엇을 원하세요? 너는 무엇을 원하니? 你要什么?你要什么?你要什么? 너 무엇을 원하니? 你们要什么? 당신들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你们要什么?你们要什么?你们要什么?你们要什么? 자, 그리고 88일차 가면요. 您需要什么? 라는 또 문장이 나오죠. 您需要什么?需要 하면 필요하다라는 뜻이죠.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您需要什么? 자, 그리고 다시 19일차로 돌아오게 되면요. 이번엔 조금 더 복잡하게 시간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你明天干什么?干什么 하면 뭐 하고 있니? 할 때 你干什么?你在干什么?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요. 干什么 앞에다가 明天 내일이라는 단어를 넣어서요. 你明天干什么? 너 내일 뭐 할 거니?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죠. 你明天干什么?你明天干什么?你明天干什么?你明天干什么?你明天干什么?你明天干什么? 자, 그리고 이제 동사가 연달아 나오는데요. 他喜欢做什么? 걔는 무얼 하는 걸 좋아합니까? 라고 할 때 무얼 하다란 표현은 做什么죠. 做什么. 근데 무얼 하는 걸 좋아하냐고 또 앞에서 喜欢을 넣어줘서 물어봤어요. 他喜欢做什么? 걔는 뭘 하는 걸 좋아해? 他喜欢做什么?他喜欢做什么?他喜欢做什么?他喜欢做什么?他喜欢做什么? 자, 그리고 你想吃什么? 너 뭘 먹고 싶니? 라고 했어요. 너 뭐 먹니? 라고 할 때는 그냥 你吃什么? 라고 물어봤죠. 근데 앞에다가 想을 넣어주는 거예요. 吃 앞에다가 想을 넣어주면 想은 하고 싶다라는 조동사죠. 你想吃什么? 너 뭐 먹고 싶니? 라고 하는 문장이 됩니다. 想吃 먹고 싶다라는 표현이고요. 想吃什么 하면 뭘 먹고 싶습니까? 你想吃什么? 너 뭐 먹고 싶니? 라는 표현이 되죠. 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 이번에는 좀 복잡한 문장이 나왔어요. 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想学习 아까 想吃什么 할 때 그 想입니다. 하고 싶다. 学习 하면은 공부하다죠. 想学习 하면 공부하고 싶다인데요. 뒤에 什么라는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想学习什么 무엇을 공부하고 싶다라는 표현이 되죠. 想学习什么想学习什么 그리고 뒤에 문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就问我吧. 이 就라는 부사어가 앞뒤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용법들은 아직 기초자분들이시라면 아 그냥 이런 문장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가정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뭐 한다면 뭐뭐 하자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想学习什么 무언가를 공부하고 싶으면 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想学习什么 무언가를 공부하고 싶으면 就问我吧. 问 하면은 묻다라는 뜻입니다. 물을 문자예요. 그래서 问我吧 나한테 물어봐 라는 표현이 됩니다. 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 너 무언가를 공부하고 싶으면 就问我吧 나한테 물어봐. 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你想学习什么就问我吧。 42일차 가면 你在干什么? 정말 대표적인 문장이 나오죠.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니? 在 하면 하고 싶다라는 뜻을 나타내죠. 干什么 무엇을 하다라는 표현이고요. 你在干什么? 너 뭐 하고 있니? 라고 이렇게 묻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在 앞에다가 最近이라는 단어를 넣을 수가 있어요. 最近 하면은 최근에, 근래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你最近在干什么? 너 최근에 뭐 하고 있니? 너 요즘 뭐 하고 있니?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你最近在干什么?你最近在干什么?你最近在干什么?你最近在干什么?你最近在干什么?你最近在干什么? 자, 이번에는요. 这个周末 이번 주말에 你要干什么? 너 뭐 하려고 하니? 여기에서의 要의 용법은 뭐뭇을 하려고 하다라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这个周末 이번 주말에 周末 하면은 주말이죠. 이번 주말에 这个周末你要干什么? 너 뭐 하려고 하니? 这个周末你要干什么？这个周末你要干什么？这个周末你要干什么？这个周末你要干什么？这个周末你要干什么？ 자, 그리고 68일차로 오면요. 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 라는 문장이 나와요. 这次放假 이번 방학에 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打算 하면 뭐뭐 할 계획이다 라는 표현이고요. 干什么 하면 무엇을 하다죠. 打算干什么 무엇을 할 계획이니? 뭘 하려고 하니? 라는 표현이 됩니다. 这次放假 이번 방학에 你打算干什么? 너 뭐 하려고 하니? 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这次放假你打算干什么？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두 번째, 什么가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입니다. 아까 전에는 무얼 먹고 싶니? 想吃什么? 그리고 뭐 너 뭘 보니? 你看什么? 뭐 이런 식으로 뒤에 什么만 나왔어요. 이번에는 什么가 다른 명사를 이렇게 수식을 해줍니다. 你做什么工作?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라고 해서 什么工作 무슨 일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什么工作什么工作工作 하면 일이죠. 什么工作 무슨 일을 하십니까? 你做什么工作 당신은 무슨 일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묻는 표현이죠. 你做什么工作？你做什么工作？你做什么工作？你做什么工作？ 자, 4일차에는요. 你看什么书라고 했습니다. 什么书 무슨 책을 보니? 你看什么书 아까 你看什么에서요. 마지막에 书가 붙었습니다. 你看什么 하면 너 뭘 보니? 가 되는 거고요. 你看什么书 너는 무슨 책을 보니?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你看什么书 여기에서 발음에 주의를 하셔야 되죠. 아까 전에 마지막에 你看什么 라고 한다면 문장의 마지막에 의문을 나타내니까 什么 이렇게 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문장의 마지막도 아닌데 똑같이 什么 이렇게 발음이 되고 있죠. 什么书什么书什么书 이게 아니고 什么书 이 什么라는 단어의 특징이 이렇게 된 겁니다. 你看什么书 너는 무슨 책을 보니? 你看什么书你看什么书你看什么书？你看什么书？你看什么书？ 18일차에는요. 那有什么酒? 라고 묻는 표현이 있어요. 那 그러면 有什么酒?什么酒 무슨 술, 어떤 술이 有 있습니까? 라고 묻는 표현이에요. 那有什么酒?那有什么酒? 아, 근데 제가 문장을 잘못 봤네요. 那가 아니고 那么라고 나왔네요. 那么라고 해도 되고요. 那라고 하셔도 됩니다. 똑같은 뜻이에요. 那么 그러면 有什么酒 무슨 술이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那么有什么酒？ 자, 83일 차예요. 这是什么味儿啊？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这是什么味儿啊？这是什么味儿啊？ 이게 무슨 냄새야? 라는 표현인데요. 什么味儿？味儿 하면은 맛 또는 냄새인데요. 이렇게 맛을 보면서 이 문장을 사용하면 这是什么味儿啊 하면은 맛이란 뜻입니다. 근데 맛보는 상황이 아니면 전부 다 냄새라는 뜻이겠죠. 这是什么味儿啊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냄새야? 라는 표현이 되죠. 这是什么味儿啊？这是什么味儿啊？这是什么味儿啊？这是什么味儿啊？ 11일차 这是什么菜？ 이건 무슨 음식입니까? 라는 표현입니다. 这是什么菜？这是什么菜？这是什么菜？ 이건 무슨 음식이에요? 이건 무슨 요리입니까? 这是什么菜？这是什么菜？这是什么菜？这是什么菜？ 자, 그리고 42일차 가면요. 做什么菜呢？ 라고 했습니다. 做 하다죠. 什么菜? 무슨 음식을 做 만들고 있나요? 라고 묻는 표현입니다. 做什么菜呢？做什么菜呢？做什么菜呢? 뒤에 있는 어기조사 너는 진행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요. 앞에 在를 붙여도 됩니다. 在做什么菜呢? 무슨 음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요. 在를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呢만 써줘도 돼요. 做什么菜呢？做什么菜呢? 물론 呢도 생략을 가능합니다. 做什么菜? 무슨 음식 하나요? 이렇게 물어봐도 상관은 없어요. 약간 이 원어민스러운 어감을 넣어주려면 做什么菜呢? 이렇게 어기조사를 잘 사용해 주는 것도 정말 좋겠죠. 55일차 가면요, 조금 긴 문장이 나와요. 那你擅长什么运动呢? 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那你, 나 그러면 이라는 뜻이죠. 那 그러면, 물론 이 那를 那么로 해도 됩니다. 那么你 이렇게 해도 돼요. 那你擅长 하면요. 擅长 하면 어떤 것에 능숙하다라는 표현이죠. 擅长什么运动呢? 무슨 운동에 능숙하십니까? 那你擅长什么运动呢？那你擅长什么运动呢？那你擅长什么运动呢？那你擅长什么运动呢？那你擅长什么运动呢？ 79일차예요. 那里发生了什么事儿? 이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那里 하면은 그쪽이라는 뜻이죠. 那里发生了,发生 하면 발생하다라는 한자어 그대로입니다. 발생이죠. 发生,发生,发生了什么事儿,什么事儿 무슨 일이 发生了 발생했나요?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那里发生了什么事儿? 저쪽에 무슨 일이 발생한 거예요? 라고 하는 문장이죠. 那里发生了什么事儿?那里发生了什么事儿?那里发生了什么事儿?那里发生了什么事儿? 저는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我 저는요. 还 아직도 라는 부사어고요. 아직도 还没有 없습니다. 什么打算 打算 하면요, 명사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냥 계획이라는 뜻으로. 什么打算 하면 무슨 계획도 없습니다. 没有.我还没有什么打算. 아, 저 아직 아무 계획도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我还没有什么打算.我还没有什么打算.我还没有什么打算.我还没有什么打算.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요. 什么와 어기조사 吗가 원래는 같이 쓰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你做什么라고 하는데 你做什么吗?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다라고 기초를 배우실 때 배웠을 텐데 나중에 30강에 오시면은 이렇게 什么와 吗가 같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용법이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이 什么의 일반적인 용법은요, 그냥 무엇, 어떤 특정적인 것을 물어볼 때 이게 뭐예요? 这是什么? 이게 뭐예요? 아니면 这是什么菜? 이게 무슨 음식입니까? 이렇게 뭔가 특정적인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특징적인 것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인간의 이런 상상의 물건들을 물어볼 때 어떤 것, 뭔가 특정한 것이 아니고 아무런 지시 대상이 없는 상태를 나타낼 때는 이 什么와 吗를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제 설명을 들으니까 더 머리 아파지는 것 같은데요. 문장을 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30일차에 你们要什么吗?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你们 여러분들 要什么吗? 무언가를 원하시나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吗가 없으면요. 你们要什么? 여러분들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확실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뒤에 吗가 있어서 이 什么가 뭔가 특정적인 걸 지시해 주는 게 아니고 무언가를 물어보는 거예요. 你们要什么吗? 여러분들 뭐 무언가 원하시는 게 있으세요? 이런 무언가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두 문장의 대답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你们要什么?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뭘 원하세요? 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걸 대답을 할 거예요. 근데 你们要什么吗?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要 또는 不要 이렇게 원합니다 또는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신의 의사를 대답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겠죠? 질문을 할 때 특정적인 이 물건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의도, 의사를 물어보는 거예요. 你们要什么吗? 여러분들 무언가를 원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뭔가를 원하십니까? 이런 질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문장 더 나오죠. 还要什么吗?
还要什么吗?还 아직도 要什么吗? 무언가를 원하십니까? 아직도 더 원하시는 게 있나요? 라고 또 의사를 물어보는 겁니다. 무얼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还要什么吗? 아직도 원하시는 게 있으세요? 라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还要什么吗?还要什么吗? 만약에 吗가 없으면요. 还要什么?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확실히 뭔가를 짚어라 라는 단도직입적인 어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식당에 갔는데 식당 종업원한테 우리가 막 이렇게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이걸 탁 덮었습니다. 근데 종업원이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还要什么? 또 뭘 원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주문하는 사람 입장에선 진짜 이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뭐 더 시키란 거야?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이럴 때는 종업원이 당연히 还要什么吗? 무언가 더 원하시는 게 있으세요? 이렇게 정중하게 이 사람의 의도를 물어봐야 되겠죠. 네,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요. 아직도 혹시 헷갈리신다면 일단은 이 문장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이 문장을 일단 익히고 여기에 있는 뜻을 자꾸 되뇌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딱 아! 이렇게 이 문장의 느낌이 딱 와닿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49일차 가면 有什么心事吗? 라는 문장이 또 나오는데요. 心事 하면은 어떤 마음의 일, 즉 걱정거리입니다. 有什么心事吗? 뭐 어떤 걱정거리가 있어요? 라고 묻는 표현 有什么心事吗? 이때는요, 什么를 생략해도 됩니다. 有心事吗? 너 걱정거리 있어? 너 마음에 뭐 걱정거리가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有什么心事吗? 하면은 뭔가 걱정거리가 있는 거야? 이 뭔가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아까 전에 계속 말씀드리는 뭔가 특정적인 그런 게 아니고 지금 궁금한 겁니다. 有心事吗? 라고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면 이미 상대방이 걱정거리가 있다는 걸 뭔가 확신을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有什么心事吗? 라고 하면 이 사람이 이렇게 묻는 사람도 뭔가 아리까리한 겁니다. 뭔가 표정은 안 좋은데 걱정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有什么心事吗? 뭐 어떤 걱정거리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이제 끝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서술어와 什么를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데 물론 앞에 있는 것도 전부 다 서술어와 什么를 같이 쓴 거였어요. 근데 이렇게 서술어와 什么를 같이 사용해 주면서 이 말하는 사람, 이 화자의 부정적인 어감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 뭘 보니? 라고 물어보면 你看什么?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렇죠? 你看什么? 너 뭘 보니? 한국어로도 할 때 뭘 보고 그래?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중국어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你看什么?你看什么? 뭘 묻고 그래? 你问什么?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이 부정적인 어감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궁금해서 묻는 표현이라면 강세가 뒤쪽으로 가게 돼요. 동사의 강세가 오는 게 아니고 강세가 뒤쪽 什么에 오게 돼서 你看什么? 너 무얼 보니? 진짜 의문을 나타내는 거고요. 你看什么? 이렇게 看에다가 강세가 들어가면서 부정적인 어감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 你哭什么? 너 왜 울고 그래? 울긴 왜 울어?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你哭什么?你哭什么? 너 뭐 울긴 왜 울어? 你哭什么?
你哭什么. 그리고 야, 웃긴 왜 웃어? 你笑什么?你笑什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장을 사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이 什么의 기초적인 문장을 완전히 다 훑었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 이 什么를 가지고 조금 더 어려운 문장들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원어민들의 실전 문장들까지 제가 12개 정도를 뽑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 어떻게 발음이 되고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얗게 불태웠다.